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Coding Garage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해볼 거는 이제 그동안 테이블을 만들어 보고 primary key도 작성해 보고 뭐 foreign key도 작성해 보고 alter로 요소를 더 집어넣기도 하고 해봤는데, 자, 우리가 그동안 하지 않았던 거 데이터 입력을 해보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테이블 하나를 만들어서 우리가 거기에다가 데이터를 집어넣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줘야 되겠죠. 어떤 테이블을 만들 거냐면, 자, create table customer라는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요소에다가 customer id integer 형태로, 정수형 형태로, 자, identity 1-1, 1,1, 자, 1씩 증가시키겠다. 그리고 customer name, 여기서 이거는 varchar 형태로 50글자 그리고 not null 형태로 지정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전화번호도 하나 넣을 거예요. 자, customer phone 이렇게 써주시고 varchar 형태로 12자리까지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요거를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실행이 됐네요. 이렇게 실행이 됐는데 왼쪽에서 자, refresh를 한번 눌러주시면 테이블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customer ID가 identity로 넘어가요. 자, identity로 넘어가는데 우리가 전 시간에 잠깐 했었던 것 중에 자, 우리가 전 시간에 한번 해봤던 것 중에 alter 하나 했었죠. 제가 여기서 지금 하나를 안 했어요. 자, 그 안 한 게 무엇일까요? Primary key입니다. 그래서 alter table, 우리가 이렇게 primary key를 빼먹었을 때, 그럴 때는 alter table을 써서 우리가 어디서 어떤 테이블에서 customer 여기서 add 생성하다, 무엇을 집어넣다, 추가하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뭘 추가할 거냐, primary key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고 어떤 걸, 자, 우리는 customer ID를 primary key로 지정할 거다 해서 이렇게 해서 요거를 하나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command가 입력 실행이 됐어요. 자, 여기서 HR에서 다시 한번 refresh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고 보시게 되면은 테이블을 보시면 우리가 customer ID를 primary key로 지정하지 않고 나중에 alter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primary key를 집어넣었더니, 추가했더니 primary key가 생성된 게 볼 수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한번 입력해 봐야겠죠. 자, 데이터를 입력할 때는 insert라는 게 있습니다. 자, insert는 집어넣다, 뭐 어떻게 하다 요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insert 집어넣다 뭐 요런 뜻이 또 into라는 게 있어요. into 어디에다가 집어넣어야 되죠? 우리가 customer에 데이터를 집어넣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를 집어넣는 테이블까지는 설정이 끝난 거예요. 자, 이 다음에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자, 어떤 걸 집어넣을 거냐. 우리는 값을 집어넣을 거기 때문에 값 중에서도 영어 단어로 표시되는 게 value라는 게 있어요. 자, values라고 하는데, value라고 하는데, 요거에서 우리가 지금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customer ID primary key로 지정한 거예요. 제가 이거를 왜 주의해야 되냐고 했냐면, 자, customer ID는 우리가 데이터 타입은 정수형 형태로 집어넣고요. 그리고 identity를 사용해서 자동 증가를 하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customer ID를 임의로 1을 넣으면 입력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따옴표를 집어넣고 우리는 데이터를 입력을 할 겁니다. 자, 어떤 걸 입력해야 되죠? 제일 먼저 입력해야 될 게 고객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지훈, 주 요런 식으로 집어넣고요. 자, 이제 전화번호 010 뭐 1111 1111 뭐 요런 식으로 집어 넣어준 다음에 괄호를 닫아주면 에러 표시가 다 사라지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F5나 execute를 눌러 보겠습니다. One row가 affected 됐다고 나와요. 자, 이 말은 뭐냐면 데이터 입력이 완벽하게 끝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를 복사해서 붙여놓고 여기에다가 대현도 요렇게 써줘 볼게요. 그리고 앞에다가 1이라는 숫자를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요거를 드래그해서 execute를 하면 지금 customer에 있는 아이디열의 명시적합 열이 목록이 사용되고 identity insert가 on일 때 뭐 요런 에러가 나옵니다. 자, 요런 에러가 나오는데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이거를 입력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identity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customer ID는 우리가 임의로 입력할 수가 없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앞에 있는 걸 지우고 나서 요거를 실행을 해보면 다시 데이터가 입력이 되는 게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데이터를 입력했는데 데이터를 보지를 못하면 문제가 되겠죠. 자, 이럴 때 우리가 사용하는 게 데이터를 볼 수 있게 하는 게 select라는 거예요. 자, select 사용하고 별 표시, 특수문자 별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from 어디서 어떤 테이블에서 우리가 데이터를 불러올 건지 보여준 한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명령어입니다. 자, 우리는 from으로 어디서 데이터를 불러올 거냐면, 자, customer에서 데이터를 불러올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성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아래 보면 우리가 입력한 customer ID가 1, 2가 작성이 되어 있고, 자, customer name에 지훈추, 대현조, 그리고 전화번호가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데이터를 불러왔는데 또 여기서 select의 기능이 또 하나 있습니다. 자, 뭐냐면, 자, select는 특정 데이터만 가지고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고객명만 가지고 한번 와볼게요. 자, select를 써주시고 우리가 customer name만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Customer name. 그리고서 어디서 가져와야 된다. 자, from을 써주시고 어떤 테이블에서, 자, customer 테이블에서, 자, 요렇게 작성해 주시면 에러 표시가 또 사라지죠. 자, 요렇게 해서 다시 한번 execute를 해볼게요. 아까는 select 이 별 표시 있고 요 부분에서는 전체 데이터가 한 번에 나왔다면, 자, 여기서는 우리가 선택한 column에 데이터만 아래 하단부에 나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요렇게 사용하는 게 오늘 select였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고 다음에서는 이제 데이터를 삭제하는 방법을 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죠.